저승 하라방 말은 믿지 마. 음침한 사람이거든. <laughs> 아무것도 아니야.
저와 친구가 되어주실 수 있나요? 동화나라는 처음이야. 다들 분발해주지 않겠어?
습니다. 곧 명부에 이름이 오를 사람이군. 당신 말은 듣기도 싫네요. 사라져 주시죠.
<laughs> 허허, 이거 참 놀랍도다. 놀라워.
줄 따위 부질없다. 오직 힘의 차이만이 존재할 뿐. <laughs> 어이, 어금니 꽉 깨.
난 베라라고 해. 만나서 아주 기뻐.
아, 그거밖에 안 돼? 아, 이게 뭐야.
림자는 항상 너의 주변에 머물 거야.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반가워. 난 미호라고 해. 한참 멀었네. <laughs> 모두 만나서 반가워. 에이, 지금 나 질투하는 거야? <laughs>
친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조금 부족한 것 같군요.
안녕. 우리 어디서 본 적 있던가? 원숭이가 사람보다 낫다는 말 들어본 적 있어?